역사와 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신은 초한대전에서 항우를 물리치고 한나라가 중국 천하를 통일하였는데 초한지 일 편에서 오 편에 이어 오늘은 항우와 유방이 천하를 두고 격돌했던 초한지를 계속해서 다룰 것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삼만 군사로 이십만을 뚫는 법 한신의 배수진 전략 인문학 처세술을 역사와 인문학 유튜브에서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사 초한지 시리즈 오 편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스스로 패왕에 오른 이십만을 죽인 학살마 서초패왕 항우 그리고 이에 맞서는 한나라 의왕 유방 이둘은 천하를 두고 서로 쟁탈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양군은 팽성에서 맞닥뜨려 한방 크게 전투를 벌이는데 이 싸움의 승자는 항우였습니다. 전투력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항우는 유방군을 여기서 처참히 깨뜨렸던 것이었죠. 이것이 그 유명한 팽성대전입니다.
아, 아니 오십육만이 삼만한테 지냐.
그 그러니까요.
손쓸 틈도 없이 결국 박살이 난 유방군은 혼비백산하여 도주하기 시작하죠. 항우는 그런 유방을 추격하며 거세게 몰아붙였는데 이에 유방은 항우의 부하 영포를 배신시켜 항우를 막으려 했지만 항우는 이를 짓밟아버렸고 유방은 부랴부랴 기병을 편성해 전투를 벌여봤지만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명을 몇 달 연장한 꼴밖에는 되지 않았죠.
아, 항우 이놈이 곤 역 따줄게.
유방은 방어라인을 구축하여 어떻게든 막고 있긴 했지만 이대로면 밀릴 것이 자명한 상황 이에 유방은 천하의 제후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았죠. 그러나 패색이 짙어있는 유방군을 그 누구도 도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한때 유방과 연합했던 제후들은 유방과 의리보다는 더 힘이 센 항우에게 붙었던 것이었죠. 너도 나도 유방을 떠나가기 바빴는데 그중 위표라는 인물 역시 배신을 때리게 됩니다. 위표는 배신하는 명분조차도 대충 지어서 에이 핑곗거리가 없네야 유방 그동안 너무 입이 거칠어서 배신 때리련다. 이는 유방에게 청천벽력 같았죠. 특히나 이 위표의 배신은 매우 타격이 컸기 때문인데
저 저놈이 배신하면 우리 방어선 후방이 위협받는데.
항우를 막기 위해서는 형양과 성고전역에 방어선을 구축해야 했는데 이 방어선의 후방에 위치한 것이 위표의 위나라였죠. 따라서 위표의 존재는 방어에 있어 매우 걸림돌이 되었고 유방은 항우를 막을 방어라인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위표만은 반드시 쓰러뜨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항우를 막기에도 버거운 상황 유방은 정말 쓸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때 마지막 남은 히든카드가 있었으니 바로 그간 제대로 쓰지를 못했었던 한나라의 대장군 한신이었습니다. 초한지에서 배수진으로 유명한 그 한신이 맞습니다. 한신은 원래는 항우편이었지만 자신을 써주지 않는 항우에게 실망하고 유방편으로 붙은 인물인데 그는 소하의 천거로 유능한 인재로 발탁되어 대장군이 되어 있었던 상태였죠.
그러나 그래놓고 유방은 정작 이걸 써먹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까 항우한테 처참하게 털렸던 팽성대전에서도 원래는 한신이 실력 발휘를 했어야 하는데 그때는 유방군이 워낙 규모가 크고 어지러웠던 탓에 한신이 어떻게 하기엔 어려웠죠. 그러나 지금 같은 때 드디어 한신을 쓸 기회가 생겼습니다. 적은 군사를 빼내 위표를 상대하려면 한신만한 지휘관이 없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한신은 출진하게 되는데
거의 데뷔전이네. 근데 팀은 지고 있고 후반 추가 시간 상황이잖아. 아, 여러모로 막중하구만 위표라.
하지만 위표는 일찌감치 이에 대비해 군사 배치를 마친 상태였죠. 요충지인 표판이라는 곳에 군사를 모조리 때려박아서 거기만 꽁꽁 싸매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참고로 위표는 귀공자 스타일로 매우 심성이 유약한 사람이었는데 그의 군사 배치 역시 그의 성격대로 틀어막고만 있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이것은 의외로 꽤나 위협적이었습니다. 위표군이 꽁꽁 싸매며 자리 잡은 곳은 진짜 말 그대로 요충지여서 대규모 군사가 강을 건너려면 위표가 있는 곳을 반드시 건너야 했던 것인데 때문에 그곳을 안 건너기는 힘들어서 한신과 함께 포판 건너편에 도착한 한나라의 장군들은
저 대장군님, 대규모 도하 가능한 장소가 저기밖에는 무리해서 건넜다가는 우리 손실이 아무래도 클 것 같은데요.
그러나 한신은
금 아니다. 나한테 좋은 방법이 떠올랐다. 우리 손실 그딴 건 하나도 없을 거야.
그리고 한신은 명령하죠.
야, 최대한 깃발 많이 가져와서 도하 장소에 꽂아놓고 배도 많이 모아놔. 우리가 금방이라도 강을 건널 것처럼.
그렇게 한신은 강 어귀에 대규모의 배들을 집결시키고 깃발을 꽂았고 위표는 당연히 저들이 곧 건너올 것이라고 예상했죠. 그는 날을 벼리며
넘어오는 즉시 모조리 갈아버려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러나 한신은
자, 그럼 여기에는 군사 조금만 남고 나머지는 몰래 다 따라와.
얘 어디로 가는 것인지요?
따라와 보면 안다.
그리고 한신은 배와 깃발들을 원래 진영에 세워둔 채로 자신은 몰래 군사를 이끌고 이동하여 북쪽으로 가는데 북쪽에는 강을 건널 곳이 없으므로 그곳에는 위표의 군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신은 병사에게 나무통을 지급하고 그것을 튜브처럼 써서 이곳을 건너라고 합니다.
저 그런데 병사들 숫자도 많은데 나무통으로 건너는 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 그러다 저놈들한테 발견이라도 되면.
야, 내가 그래서 아까 거기다 배랑 깃발 잔뜩 세워왔잖아. 쟤는 그것에만 정신 팔려서 우리가 이곳으로 건너리라고는 꿈도 못 꾸고 있을 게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한나라군은 아무 저항 없이 강을 도하하죠. 그리고 이어서
자, 그럼 나를 따라와라. 저놈의 수도 쪽을 습격하는 거다.
그렇게 한신은 아예 곧바로 위나라의 수도로 진격해버리죠. 그리고 수도가 코앞인 안읍에까지 한나라군은 들이닥치는데 이 소식이 위표에게 들어가고 위표는 청천벽력을 맞은 듯 했죠.
뭐 뭐야, 저놈들이 언제 이 강을 건넜단 말이냐. 저 배랑 깃발들 다 뻥카였어. 게다가 쟤네들 안읍까지. 야, 군사를 돌려라. 한신이 있는 곳으로 간다.
그렇게 위표는 부랴부랴 군대를 돌려 한신 쪽으로 가게 되죠. 그러니 당연히 위표가 원래 맡고 있었던 포판은 텅 비게 되는데 그곳에는 일부 한나라 군사들이 남아있었죠.
어, 저놈들이 떠나기 시작했어. 야, 지금이야 우린 강을 건넌다.
그렇게 포판 건너의 한나라군은 강을 아무런 저항 없이 도하했죠. 그리고 이들은
그럼 우리는 저놈들 꽁무니를 쫓아라. 위표의 후미로 진군한다.
그렇게 남아있던 한나라군은 위표의 뒤를 추격합니다. 한편 간신히 한신군에게로 온 위표는
아, 그래도 한신놈이 저기 있으니 저놈만 무찌르면 된다. 우린 대군이니 총 돌격.
그런데 갑자기 위표의 뒤에 한나라군이 나타나게 되었죠. 위표를 쫓아온 한나라군이 위표의 뒤를 틀어막아 버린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위표의 앞에는 한신의 군대가 버티고 있던 상황, 결국 위표는 앞뒤로 포위된 형국이 되었고 그는 패닉 상태에 빠졌죠. 이렇게 한신이 정성스레 준비한 쌈에 그대로 쌈 싸먹힌 위표는 이어진 전투에서 패배했고 한신에게 사로잡혀버립니다. 그러니 위나라는 자동으로 소멸된 것이었죠. 한신은 불과 한 달 만에 위나라를 평정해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방은 매우 기뻐했죠.
오, 역시 한신 그놈을 내가 잘 골라놨지. 역시 나의 안모.
처음엔 한직에 처박아두다 내가 추천하니까 겨우 대장군 줬으면서.
그리고 배신자 위표는 사로잡혀서 유방에게로 오는데 유방은
음 근데 이 괘씸한 놈을 어떻게 해야 약이 오를까?
그래서 그가 했던 짓은 위표의 아내를 뺏어서 유방 자신의 후궁으로 삼았고 그리고 위표를 자기 아래의 신하로 두어서 후궁이 된 아내의 모습을 위표가 계속 보게 했죠. 당연히 위표는 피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의 위표는 이용가치가 없어지자 유방의 부하들에게 살해당했죠. 그렇게 위표에게 복수를 성공하고 한시름을 덜었던 유방이었지만 그러나 최대 의적 항우가 유방의 한나라군 방어선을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고 위표가 있던 요충지를 얻었어도 이것은 그저 걸림돌 하나를 제거했을 뿐 전세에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이에 유방은 정말 난감했는데 지금 형세를 보면 초나라는 한나라를 가열차게 밀어붙이고 있던 것이었고 유방은 완전 구석에 몰려 있었죠. 그러나 다른 제후국들에게 도움을 청하자니 그들의 위에 있던 대조, 연, 제나라 등 다른 여러 제후국들은 그저 강 건너 불구경을 하며 한나라가 신나게 털릴 걸 지켜보고 있을 뿐이었죠.
아, 방관자 놈들.
저놈들을 어떻게 해버려야 하는데.
그런데 폐하, 그럼 차라리 저놈들을 정벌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차라리 이렇게 되었으니 이제 제후국들을 아예 토벌하여 북벌을 하는 게 어떻겠느냐는 의견이 나왔죠. 어차피 지금 유방은 구석에 몰린 상황. 지금 항우만 계속 막아봤자 뚫릴 개뻔하니 북벌을 단행하여 활로를 뚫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북쪽을 몽땅 한나라 영역으로 만든다면 유방은 초한 전쟁의 새로운 활로를 확보할 수 있었던 것이고 해낸다면 대박인 것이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걸 인간이 해낼 수 있느냐는 것이었죠. 당시 대조 연제는 합쳐서 수십만 군사를 가지고 있는 막강한 나라들이었는데 유방은 당시 항우를 막기 급급해 고작 삼만 남짓의 군사를 따로 빼낼 수 있을 뿐이었죠. 따라서 이 북벌이 성공하려면 삼만 군사를 데리고 수십만 군사를 가진 네 나라를 모두 정벌한다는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과제를 달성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유방은 그래 좋다, 어차피 다른 길은 없어, 아니면 우리 다 죽는 거야, 한신을 시켜서 북벌을 단행하도록 하겠다. 결국 이를 실현하기로 마음먹고 한신은 북벌의 임무를 가지고 출정하게 되었죠. 그러나 이 북벌이 가능하리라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항우 역시도 그다지 위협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후후 저놈도 어지간히 급하나 보군. 불가능한 도박을 하는 걸 보니 저딴 것 신경 쓸 거 없다. 우린 계속 유방의 방어선을 밀어붙여 우리가 이기는 싸움이다.
그렇게 누구의 기대도 받지 못한 채 북벌을 시작되는데, 그런데 웬걸 한신은 여기서 이를 내버렸습니다. 한신의 북벌에서의 첫 전투 대나라와의 전투가 있었는데 한신은 일방적으로 대나라 군대를 갈아버리고 대나라를 정복해버렸던 것이었죠. 이 대나라와의 전투는 기록에는 잘 묘사되어 있지 않지만 미루어 보았을 때 한신의 일방적인 승리였다고 보여집니다. 기록에는 한신이 알려를 피로 물들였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이죠. 참고로 알려는 대나라의 요충지입니다.
오, 시작이 좋아. 그 기세로 몰아붙여.
그러나 대나라 하나를 무찔렀다고 좋아할 수 없었던 것이 당시 대나라는 사실 중간 보스급의 나라였고 대나라를 거느리던 그 위에 메인 보스격 나라가 있었기 때문인데 바로 조나라였죠. 조나라는 당시 이십만 군세를 자랑하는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중국사에서 기록된 군사수에는 허수가 많지만 적어도 군사가 십만 정도는 되었던 나라인데 때문에 삼만 남짓에 불과한 한신군이 다음 목표인 조나라를 상대하기엔 부담이 적잖아 있었죠. 그러나 이 갭 차이는 어느 정도 메어지게 되니 한신은 그동안의 전투들을 통해 유방에게 받은 군사들을 전부 실전 경험이 탄탄한 정예병으로 만들어 두었고 한신 역시 뛰어난 명장이었기 때문에 삼 배 정도 되는 전력차는 한신이라면 극복할 수 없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그나마 메웠던 갭이 일순간에 사라져버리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바로 유방 때문이었습니다. 유방은 한신이 정예병을 육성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어, 한신, 쟤가 이끄는 병력이 어느새 전투력이 강해져서 정예병이 되었다고.
그래서 유방은 한신에게
야, 너 정예병 만들었더라.
예, 폐하 이걸로 조나라를 치겠습니다.
뭔 소리야. 아니 지금 항우 막아낼 병력이 없는데 장난해. 정예병 그거 나한테 다 넘겨.
예, 그럼 전 뭘로 싸워요?
너 위나라랑 대나라 정복했잖아. 거기서 징집하면 되지.
예, 근데 걔네들 훈련시킬 시간도 없는데.
야, 어차피 북벌은 애초에 힘든 거야. 거기서 더 힘들어져도 뭐가 달라질 게 있냐. 네가 잘하면 이기겠지 뭐.
그렇게 한신은 정예병을 고스란히 유방에게 보내야 했고 정예병이 이탈한 한신의 정벌군은 훈련도 제대로 안 된 소위 시종잡배 군사들 삼만 명만 남아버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상태로 한신은 훈련이 잘 된 조나라 정예병들을 격파해야 했던 것이었죠. 결국 한신은 난감한 채로 조나라로 진군하는데 조나라는 십만 대군을 이끌고 정령관이라는 곳에서 한신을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나라는 자리 잡은 곳도 정말 한신에게는 난감했던 게 정령관은 정말 방어에 최적화된 난공불락의 요새 중 하나로 여겨지는 곳으로 여시 춘추에서도 중국 구대 요새 중 하나로 언급될 정도였죠. 그런 곳을 한신은 뚫어야 했던 것인데 한신도 자기가 불리한 걸 알아서 진격하면서 뻥카를 칩니다.
우리네 이십만 대군이다. 알아서 엎드려기요.
그러나 사실을 이미 알고 있던 조나라는 콧방귀도 끼지 않았고 한신을 친히 맞이할 준비를 하죠. 당시 조나라의 왕이었던 조월은 이미 신이 나 있었습니다. 오합지졸 작은 군대인 한신을 이기는 것은 어차피 기정사실이고 어떻게 한신을 요리할지에 대해 신하들과 함께 의논하고 있던 것인데 그런데 조나라의 책사였던 이좌거만이 이를 경계하죠.
저 폐하 한신 저거 만만히 볼 놈이 아닙니다. 어떻게 요리하느냐. 이런 거 꿈도 꾸지 마시고 저는 보통 애가 아니니 대비를 단단히 해야 해요. 제가 정찰한 바에 의하면 저놈들은 지금 보급선이 후미에 있는데 제게 삼만 군사만 주시면 그 보급선을 끊어버리겠습니다. 그럼 쟤네는 굶어 죽으니 대왕께선 그냥 성 안에만 계세요. 그게 저놈들을 이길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매우 현실적이며 효과적인 제안이 나온 것인데 그러나 여기에 초를 치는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까 한신에게 정복당한 대나라 의왕 진여였죠. 진여는 자기 나라인데 나라가 정복되었는데 조나라를 와서 빌붙어 있던 사람인데 진여는 조나라 왕의 기도 세워줄 겸 이렇게 말하죠.
우리 조나라 대왕님은 가만히 계시고 이자 거네 놈이 다 해먹는 거 아니냐.
아니 뭔 헛소리를 그냥 가만히 계시면 제가 처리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
야, 우리 조나라 대왕님께서 가오가 있지. 저놈들은 시종잡배 오합지 졸군대 숫자도 우리보다 훨씬 적구만. 우리 대왕님께서 친히 저놈들을 무찌르시게 해야지 어딜 그걸 가로채려고.
이좌거는 매우 황당했지만 조나라 왕 조월은 이에 동의하죠.
음 그래 진여 말이 맞다. 이좌거 니 말대로라면 싸우지도 않고 성 안에 틀어박혀 있으란 소린데 저놈들처럼 약한 놈들이 무서워서 틀어박혀 있으면 천하제후들이 날 뭘로 보겠냐. 그리고 장차 다른 나라들이 우리 조나라를 우습게 볼 거 아냐. 아니 그렇긴 한데 문제는 한신 저놈이라니깐요. 저놈은 뭔 짓을 할지 모르는.
각설하고 저놈들은 이미 천리길 오느라 지쳐있는 거 몰라. 이좌거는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야. 그니까 과몰입 말고 놈들의 당당하게 무찔러서 우리 조나라의 강력함을 천하에 보여주자고. 자, 회의 끝.
결국 이좌거의 계책이 무시되고 정정당당하게 정면 승부를 붙자는 안이 채택되죠. 이 소식을 알게 된 한신은 매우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신이 매우 악조건에 처해 있었다는 사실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죠. 이를 뒤로하고 마침내 한신군은 정형관에 도착하는데 조잡하기 짝이 없는 한신의 군을 정형관의 조나라군은 당연히 무시했죠.
적의 군대야 쿠쿠쿠 우리가 이기게 뻔하구나.
그러거나 말거나 한신은 정형관 근처에 막사를 꾸렸고 이제 마침내 전투태세에 들어가는데 그런데 한신은 이상한 명령을 합니다. 이천기의 날랭 기병들을 뽑아서 그들을 불러
자, 너희들에게 우리 한나라를 상징하는 붉은 깃발을 건네줄 테니 정형관이 보이는 이곳에서 대기 타고 있어라.
얘 뭘 하려는 것이지.
그렇게 그들을 대기시키고 한신은 군을 이끌고 출진하여 정형관으로 나아갔죠. 정형관 앞에는 면만수라는 강이 흐르고 있었는데 한신은 이 강을 건너갑니다. 그리고 이제 진을 쳐야 하는 상황.
자, 강도 건넜고 강이 바로 뒤에 있지. 그럼 우리는 여기에 진을 친다.
예.
한신은 강을 바로 등지고 진을 치라고 명령했죠. 이른바 배수진이었습니다. 이에 한나라 군사들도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어쨌든 진을 쳤는데 조나라 진영에서 이걸 보면 코미디가 따로 없었습니다. 이는 병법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때문에 조나라 병사들은 또 한 번 크게 웃음이 터지게 됩니다. 그리고 배수진이 완료되자 한신은 그곳에 일만 명의 나머지 정예병들을 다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한신은
자, 그럼 일만 명은 여기서 대기. 나머지는 나를 따라와라. 그리고 내 대장기랑 북 챙기고.
그리고 일만을 제외한 나머지 정말 떨거지 중에 떨거지 군사들을 이끌고 한신은 더 앞으로 향하는데 한신이 향했던 곳은 정형관 바로 앞. 마침내 한신은 전투를 건 것이었습니다. 정말 무모하기 짝이 없던 행동이었죠. 그 시각은 새벽이 갓 지날 무렵이었는데 이들은 아침부터 위풍당당하게 한신의 대장기를 펄럭이며 북을 둥둥 쳐대며 진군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지켜보던 대장 진연은
오, 저놈이 지발로 그럼 우리야 thank you지. 한신놈이 바로 저기 있구나. 그럼 지금 빨리 돌격해라. 그리고 한신놈을 한 번에 사로잡아 버리자.
그리고 조나라군은 성벽을 열고 진군하여 이에 맞대응하죠. 조나라군은 전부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금 나온 것만으로도 이미 수천 오합지졸인 한신을 가볍게 압도하는 군대였고 마침내 일방적인 전투가 시작됩니다. 조나라군은 전력의 우세를 바탕으로 한신을 몰아붙인 것인데 그런데 이 전투에서 조나라군은 한신에게 당합니다. 시종잡배 떨거지군을 데리고 한신은 매우 분전하여 시간을 오래 끌며 성공적으로 막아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잠시 조나라군은 화력을 더 동원하여 밀어붙였고 천하의 한신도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한신은 정말 진이 무너지기 직전이 될 때까지 맞서 싸웠죠. 그러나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고 아 이제는 안 되겠다. 대장기와 북을 버려라. 후퇴에 대장기를 내던지고 후퇴하기 시작합니다. 한신은 정말 최후까지 싸우다가 후퇴했기 때문에 조나라 군사들은 엄청나게 어그로가 끌리게 되고 그래서 조나라군은 물밀듯이 한나라군을 추격하기 시작하는데 한신의 한나라군은 일만 군사가 있던 배수진까지 후퇴하고 조나라군은 이 배수진을 둘러싸기에 이릅니다.
배수진을 치는 멍청이들 얼른 제압해버려. 그리고 한신놈도 잡는다.
그렇게 조나라 군사들은 배수진을 밀어붙이기 시작하죠. 그런데 웬걸 배수진은 예상외로 너무나도 튼튼했습니다. 시종잡배를 모아 급조한 군대임에도 이들은 쉽사리 무너지지 않았던 것이었죠. 한신의 군대는 뒤로 물러서면 죽기 때문에 아무리 출신이 출신이라지만 힘을 쥐어짜내 필사적으로 싸웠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조나라군은 당황했죠. 또한 체감상 이 배수진의 군대는 아까의 군대보다 전투력이 월등히 뛰어나다고 느껴졌는데 왜냐하면 한신은 처음 나아가 싸웠을 때 상대적으로 약한 병력으로 전투를 벌였으므로 조나라군은 배수진 역시 그 정도 전투력일 것이라 생각하고 긴장을 풀고 여기까지 추격한 것인데 배수진의 일만 군사는 아까의 이들보다 더 정예병이었으니 전투력은 당연히 더 높았고 또한 이들이 죽기 살기로 싸우니 체감상 전투력은 굉장히 늘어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조나라군은 쉽사리 이들을 제압할 수 없었고 결국 야 안되겠다, 성안의 병력들을 다 불러 얘네들을 완전히 제압한다. 그리고 모든 병력을 성안에서 빼내 배수진을 공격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성안은 텅 비고 십만 조나라군 전군대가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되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되는 것을 지켜보고 있던 이가 있었으니 바로 아까 붉은 깃발을 가지고 대기하고 있던 이천 기병이었죠. 지금 성문은 활짝 열려있고 성안은 비어 있었는데 아까 한신은 가기 전에 명령을 내렸습니다. 적들이 성을 비우고 모조리 나오면 너희들이 성 안으로 진입해라.
그리고 들고 있는 깃발을 꽂아 그러면 적은 혼란에 빠질 것이다.
오, 이러려고 우리를 대기시켰던 거구나.
좋아, 가자.
그리고 이천 기병은 명령을 따라 빠르게 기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재빨리 성 안으로 들어가 조나라의 깃발을 모조리 뽑아버리고 이천 개나 되는 한나라의 붉은 깃발을 달았죠. 한편 조나라군은 이를 모른 채 계속 배수진만을 공격하고 있었는데 하지만 배수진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고 공격이 계속되면서 어느덧 정오가 되었습니다. 이에 지친 조나라는
공격 중지, 점심 먹고 오자.
점심시간이 되어 군대를 돌려 성 안으로 들어가려 하는데 그런데 웬걸 그들이 보니 성은 전부 한나라의 깃발로 도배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조나라군은 패닉 상태에 빠졌지요.
뭐야, 우리가 비운 사이에. 그리고 깃발이 저렇게나 많은 걸 보면 적은 수만 명은 왔나 본데.
이천 개의 깃발이 주는 효과는 컸습니다. 깃발이 저렇게나 많이 있으니 그들은 성 안에 수만 명에 들어갔다는 착각에 빠지고 조나라 군사는 자신들이 앞뒤로 포위되었다는 공포감에 사로잡힙니다. 게다가 조나라 군사들 멘탈도 아침부터 싸우다가 전투는 잘 안 풀리고 밥 시간대라 배까지 고픈 상황, 이런 생각지 못한 상황이 발생되자 멘탈이 터져버렸고 결국 조나라군은 공황 상태가 되어 사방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이에 조나라 장수들은
이것들아 아니다. 저건 기만책이야. 도망가면 죽는다.
하며 도망가는 군사들의 목을 베어 이를 막으려 했으나 이미 공포에 질린 조나라군은 그걸 무시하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죠. 그러자 이제 한신은
자, 됐다. 그럼 이제 배수진을 풀고 진격해라. 저놈들을 모조리 쓸어버리자.
그렇게 전열이 완전히 망가진 조나라군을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죠. 그냥 도망치는 떼거리로 전락한 조나라군은 이에 추풍낙엽처럼 쓰러졌고 한나라군은 남쪽으로 몇십 리를 쫓아가 저수라는 곳에서 진여의 목을 베었고 조나라왕 조어를 사로잡기에 이르렀죠. 그렇게 한나라군은 삼만도 안 되는 병력으로 십만 대군을 격파했고 배수진은 승리로 끝났던 것이었습니다. 한신은 그렇게 조나라마저 평정했고 이 승리는 천하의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항우가 깜짝 놀란 건 덤이었죠.
아니, 저 애송이 놈이 어떻게.
그리고 이제 북벌을 완수하려면 연나라와 제나라만이 남아있는 상황이었는데 이것은 시간 문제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연나라는 한신에게 공포심을 느끼고 한신이 항복을 권유하자 곧바로 투항해버렸고 제나라도 한신에게 쫄아 있었던 터라 좀 겁을 주면 행복할 것처럼 보였던 것이었죠. 이제 북벌은 거의 완성 직전이었습니다. 이것은 한신에게 매우 경사스러운 일이 되었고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인 줄로만 알았죠.
좋아, 이제 여세를 몰아 제나라로 가자. 이제 실전 경험이 쌓여서 군사도 더욱 더 강해졌으니.
그러나 한신은 여기서 갑자기 빙엿을 먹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다름 아닌 유방 때문이었습니다. 유방은
허허.
한신 저놈 진짜로 거의 성공해버렸네. 가만 그러면 저놈 밑에서 또 정예병이 양성되겠네. 좋아, 그럼 또 가서 병력 빼오자.
그리고 유방은 몰래 신분을 숨기고 한신 진영으로 찾아가 순식간에 서류 작업을 마치고 병권을 장악해버렸습니다. 그때 한신은 자고 있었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 자기 정예병들은 또 유방에게 공급되어 있었고 유방은 깨어난 한신에게
야, 일어났냐. 지금 항우 방어라인이 급박해서 병력 좀 또 떼어간다. 뭐 어차피 제 나라밖에 안 남았으니 상관없지. 그럼 제 나라 쳐.
그렇게 한신은 또다시 군사를 잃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어찌할 수는 없는 노릇 이제 한신 또다시 줄어든 병력으로 원정을 단행해야 했죠.
하지만 뭐 쫄아있는 제 나라만 처리하면 되니 상관없겠지.
그리고 한신은 마지막 종지부를 찍기 위해 제나라로 향하는데 그런데 그곳에는 한신이 예상치 못한 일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역사와 인문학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